오늘은 비가 옵니다. 여기는 중정기념관.
야, 뭐라?
떨어져. 재현이는 배가 아파서 밑에서 잠깐 쉬고 있고. 여기로 더 잘 보이지 않나? 크래커를 네, 안녕하세요. 먼저
제가 이렇게 덩그랗게 모시겠습니다.
오케이.
거기를 이렇게 막 찌부시키면서 꺾어였어.
너무 아팠어.
너무 아팠어? 주무신 분 어떠셨어요?
이모는 양옆에서 아거리는 거 듣고 있어.
여덟 분, 여덟 분.
네.
여덟 분, 여덟 분.
개인 하나씩. 응. 1인 4분. 아, 두 개씩인가 보다.
콜라랑 사이다.
어우, 고기가 두 개씩.
우리 손님분들 첫째 보시면 콜라, 사이다, 샐러드, 밥통에 밥이랑 여기 매운고추 한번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.
콜라 사이다. 재현이 콜라 먹을 거면은 가서 갖고 와요.
우리 첫날 그 생각 나시나요? 이거 던졌던 거. 아, 날씨가 진짜 우리 딱 나왔잖아, 첫 방에.
네.
참 희한해요.
맞아요.
네, 진짜 희한해요. 이 정도 날씨면 정말 좋은 거고, 좀 이렇게 좀 사람들 지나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모셔서.
맞아요.
그 101 마크가 무슨 모양?
올라간대.
여기 올라갈 거예요.
89층까지 올라간대.
89층 올라가면 뭐하는 거야?
전망대에서 그냥 보는 거지.
89층까지 올라갔어?
위에는
뭘 말하는 거야? 아, 계속 저거 쉬지 않고 이러네.
마지막 코스예요.
어, 토할 것 같아.
아.
했는데 우리 사람 별로 없다고 하니까 여기 사진 한 번씩만 찍고 가실게요. 이게 기네스 인증 마크 배려도 있어요. 요게 최고 속도입니다.
귀 아파.
똑딱 하는데 16km
어, 귀 아파.
귀 아파. 귀 아파.
저기 가고 우리 문은 뒤로 열립니다.
37초 만에 도착했어? 그렇게 빨라? 우와. 우리 재현이는 힘들어요. 많이 힘들어요. 여기는 대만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거겠지? 어렸을 때 이런 거 겁나 많이 눌렀는데 우리 민재현. 대만. 꽈배기 건물 여기서 잘 보이네. 저 비싼 건물. 내부에서 바깥이 잘 안 보여. 우와, 우버가 많네. 지진 설계하는 지진나도 흔들리잖아, 건물이. 얘가 이렇게 추처럼 잡아주면서 그쵸, 흔들리지 않게. 더요?
와, 이거 그림 되게 예쁘다.
그러니까 잘 그렸지. 이거 봐라.
귀가 먹먹하시면 침을 삼키세요.
저녁 딤섬 먹으러 왔어요.
자, 우리는 2층이래요. 여기 아니고.
있고 냄새가
우롱차 살짝 입을 축이시고. 왜 냄새 이상하다고 좋다고.
좀 이상해요.
아, 좀 이상해.